여하세요 신사숙녀 그외 기타 등등 여러분 v 어... 네, 세... 그 네. 그... 이건 더 위쳐, 위쳐 2이고, 2이고. 아씨 조용히 좀 해봐 얘들아. 네 지금 저는 위쳐 2를 하고 있고. 어, 말그대로 심심해서 하는거예요그 제가 네 이번에 새해를맞고해서몇가해 공지 사해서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 확인해 보니까 해독자가2서 심심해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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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 넌 조용히 좀 해봐 네, 여러분이 없었다면 구독자 2 n g with Kedwin. 당연히 그렇겠지만, u b u n i a l s 말이 그런 것뿐이에요. 그리고 그 제가 처음에 시작한 게 번역이고 지금도 계속 스모시나 i n g to <laughs> 수익창출을 켜고 그 유튜브에 돈을 뜯어내려면 그 저작권 문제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저작권을 준수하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번역으로 번역을 올린다고 하면은 번역을 올리는걸로 그 돈을 번다고 하면은 이게 저작권에 걸려요 네 유튜브가 저작권에서 의외로 이게 까다롭습니다 네. 그래서 웬만하면 번역을 아, 못 아, 올려요. 그니까 제가 수익 창출 현 이상. 아, 어, 어. 네 제가 수익 창출 현 이상 그거를 못 올려요. 그래서. 어, oh, hello. h e i d e g I asked you a question. 가 아마도 그 수익 창출 열면 서브 채널을 열어야 될 겁니다. 번역만 전적으로 하는 수익 창출 안 여는 채널이 따로 있고 제 게임하는 채널이 따로 있을 텐데 제 대부분의 조회수가 <laughs> 번역에서 나온다는 걸 생각하면 뭐, 뭐 여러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네 저도 계속 할 거고. 아우? 일단. 어. 오어 We 어 w a o 어, 죄송합니다. 이 게임이 더 위쳐 2란걸 여러분들한테 경고를 안 했네요. 이 게임은 더 위쳐 2입니다. 오, 더 위쳐 2입니다. 오, 그 악명 높은 그 게임이에요. 아 물론 게, 게임 자체는 멀쩡한데. 어. 갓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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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, 아, 아무튼 다시한 뭐 여러분들한테 자꾸 그러니까 고맙다는 말만 드리고 싶어요. 네, 저를 저를 지지해주시던 아니면은 뭐 질책을 해주시던 뭐제 채널에 도움이 돼 주신다면은 저는 전부 다 환영합니다. 물론 그 제가... 시... 아 맞다 또 아, 알려드릴게요. 어스진 크리드 유니티 있잖아요. 네, 어스진 크리드 유니티가 생각보다 더 쓰레기였습니다. 그 지난번에 1. 몇 기가짜리 패치를 해서 아, 이젠 좀 괜찮겠구나 해서 게임을 했더니 게임이 터졌어요. 네, 그런 일은 난생 처음 겪었봤어요 게임이 터졌어요. 메모리 노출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제가 어싱크리드 아, 그 유니티를 그 다음에 올리는 건 아마 DLC가 나올 때부터 다시 그거를 올릴 것 같아요. DLC가 나올때쯤 되면은 패치도 많이 하고 큰 문제들이 웬만하면 해결됐을 테니까. 그런다고 해도 게임이 엉망이라는 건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DLC는 괜찮다고 생각해야죠. 아마도 그래도 뭐 DLC 중에 다른뭐저 뭐냐 그 차오윤인가? 예, 차오윤만 차오윤으로 플레이하는 게임도 있으니까 그, 그 다운로드로 게임 그런 게 있으니까 DLC는 뭐 봐줄만한 공산 있어요. 어어. No uh -oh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. 아마도 어스인크리드 유니티는 네. 다음 패치가 나올 때까지 다음 패치가 나올 때까지 그게 없을 겁니다 네. 업로드가 그 대신 다른 게임들을 해보고 싶어서 검은 사막을 했거든요 검은 사막이 여러분들이 아마 첫 여러분들이 첫 번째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네 문제가 뻔히 나오죠 네. 너무 사람이 많아요. 일단 그리고 버그가 넘쳐난대요. 제가 들어본 바로는. 어우, 아무튼 그래서 검은 사막도 아마 패치가 한참 지나야지 또할수 있지 않을까 해 가지고 아, 이 게임들이 자꾸 제 발목을 거, 거, 발목을 <목소리> 자꾸 잡네요. 물론 반영 영상은 꾸준히 올릴겁니다 네안 멈추고 꾸준히 올릴거 a 요스머시는 어쩔 수 없었어요 대신 그... What do you want that gun? s e quickly before I kill you both ...를 올리기로 했고 스머시가 대본이 없다 보니까 네 제가 그래서 구하기가 힘들어요 Let s u l t a n go, Yorveth I have you both A witcher apparently seeking an ugly death and a dwarven traitor spitting on the honor of his folk 뭐, 여러분들이 제가 했으면 뭐 바라시는 게임들을 추천해 주셔도 좋아요. 클로저스나 뭐그 그런 거 있잖아요. 요번에나온 것들. 클로저스 아 잠만. 저... 어쩌라고. 어 게임오버야? 게임오버야? <laughs> 선택지에 게임오버가 오버, 게임 있는건 처음 봤네요 네 아무튼 아무튼 그네 딱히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. 네, 구독자 2,000명 정말 감사드리고, 2014년에 저를 그렇게 채널을 지지해주신 것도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부탁드리고, 그리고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, 번역이나 게임을 뭐 했을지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세요. 그냥 댓글로. 가령 제가 뭐 무서운 게임 했으면 좋겠다. 라고 간곡히 요청하시면 어, 될 겁니다. 왜냐면 무선 게임은 너무 무서워서 뭐 번역을 뭘 할지 아니면 번역이 또아 대본이 있으면 좋겠지만 더 그러니까 그거 캡션이 달렸거든요. What 드비 d 디 o u d n d d 그거는 그거는 그게 있어가지고 대본이 있어요. 그게. 아무 i t c h e r a p p a r e 상이나 아니면 게임 영상이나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추천해주세요 제가 선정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제 이 o n o r I know what I do. I'm g o 지 n g to challenge you. You are a witch. I want the Kingslayer. Letho, 감사합니다. the comes up a man who's